Hva? Yeah. <Abbyat Christmas music> 배고파+ 배고파서 <laughs> 벌써 밥 먹으려고 어? 밥 먹으러 갈까? 밥 먹으러 가밥 <laughs> 먹어 <laughs> 응? 응? 어이구 감기야 어이구 밥 먹으러 갈까 밥 줄까? <laughs> 밥 먹을 거야 <laughs> 아이고 진짜. 기산제 좋은 거 정말. 아이고. 오빠도 감기 오고, 오빠는 감기 왔어. 감기.